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담TV 소담이에요. 오늘은 괴물 그거 한번 해볼 건데요. 바로 가시죠. 고싱. 오,
아, 이거 어디 타고 어디 가는 거예요? 너무 무서워요.
그게 너무
어? 이상한 세상?
이거 바꿔요, 누가.
어? 왜 바꾼 거죠?
안 돼. 이러면은 저쪽으로 갑니다. 안 돼.
어?
그쪽으로 가면 안 돼요, 기사님. 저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게 뭐죠? 누가 바꾼 거죠?
빨강이가 바꾼 것 같아요. 빨강이가 일 저지르고,
사고가 났어요.
사고가 났는데 누가, 뭐지?
누가 끌고 갔네요?
무서워요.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환영합니다. 그냥 여기서 나가고 싶어.
뭐 어떻게 하는 건데요?
요거 우클기도 있는데,
네. 아, 뭘 찾는 거예요, 이게 지금?
블럭을 찾는 거예요.
아, 블럭.
네. 하지만,
찾아서 되돌려 놓기만 하면 됩니다. 행운을 빌어요.
근데 괴물들이 있어서 조심해야 돼요.
아, 이 괴물들이 있어요?
괴물들이 나오면은 B에서 박스 있죠.
네. 네네.
그거 뒤집어 써보세요.
어디,
그거 뒤집어 쓰면 아무도 모릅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지만 재빠르게 해야 돼요.
이거 C인 거는 뭐예요? 이거, 웅클이네요?
그거는 구멍이 있거든요.
네.
곳곳에. 그거 하는 건데 박스 잘 모르겠어.
아, 사람들이 다 어디 갔어요?
다들 흩어졌나봐요. 일단 박스에 숨으시다. 같이 다녀요.
괴물 나타났을 때 박스만 쓰면 되는 건가요?
네.
움직여도 돼요?
움직이면 안 돼요. 왜냐면 들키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재빠르게 해야 돼요. 보기 전에.
쟤 뭐죠? 아, 그냥 플레이어인가봐요.
네.
괴물이 아니었어요. 그냥 하고 달려도 되나 본데요. 자, 우리 지금 여기서 뭘 찾는 거예요?
그래도,
탈출하는 건가요? 아니면 뭐 어떻게 하는 거죠?
네. 잠깐만요. 블루의 첫 친구 있네요. 조심, 조심. 혹시 모르니까 박스 뒤집어 써야 될지도 몰라요. 그 블럭을 찾아 극장으로 가져가세요. 파란색 화살표를 따라가세요가 떴네요. 저한테는
자,
이렇게 하고요.
뭐죠?
다시 갑니다.
이게 지금 뭐 안 나타나는데 지금 이게 그냥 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혹시 모르니까 그래요. 괴물 소리가 들렸어요.
괴물이요?
네.
근데 다들 왜 이쪽으로 가는 거죠? 파란색 길 와야지. 뭘 찾는 거예요? 그걸 좀 알려주세요.
블럭을 찾아서 극장으로 가는 거예요.
블럭? 아, 그래요? 얘 블럭인 거 아니에요?
네.
어떻게 해야 되죠, 여기서?
친구들이 다들 이미 넣었나봐요. 저는 잘 못 찾네요. 파란 괴물이다. 파란 괴물이에요.
아니!
아, 난 진짜 너무, 너무 무서웠어요.
얘들아, 움직이면 안 돼.
잡혔어요. 어떻게 하는 거죠?
움직여서 그래요.
아, 움직이면 안 돼요. 박스가 돼도 움직이면 안 되는 거군요.
네. 오.
쟤 뭐죠? 쟤 움직이고 있어요, 초록색? 근데 어떻게 안 걸렸죠?
네. 어떻게 된 거지? 얘들아, 조심해. 어!
움직이는데요? 사람들? 그래도 안 걸리는데요?
아, 안 보니까 그래요.
아.
오! 조심해요.
저기 다 돈, 저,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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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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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조심조심.
잠깐, 이게 블록 S라고 여기 써있어요. 이게 뭐죠? 오른쪽에 파운드.
아, 블럭이에요.
24개 중에 18개 찾았다는 뜻 아닌가요?
네, 맞아요. 그걸 제가 알려주려고 했어요.
그럼 나머지는 어디서 찾을까요? 블록을 찾아 극장으로 가져가세요.
오이, 잠깐만요.
파란색 화살표를 찾아가래요. 빨리 오세요.
네. 오, 잠깐만요.
여기다.
기다리세요.
아, 파란색 화살표 위로 올라가야 돼요. 위로 올라가야 돼요. 위로.
제 옆에 괴물이 있어요. 지나갔어요, 괴물이. 지금 괴물이 지나갔어요, 제 옆에서.
힘은 없는데요?
저기에요. 파란색. 저기에 괴물이 있다는 표시인가 봐요. 이걸 다시 넣어서.
네.
저기에 있어요.
블록을 찾아 극장.
여기에 블럭이 있어요. 아, 친구가 가져갔네요.
아, 네.
아, 아쉽네요. 제가 빠르게 잡으려고 했는데.
우리도 하다 보면 열심히 하다 보면 잘할 수 있을 거예요.
네.
우리도 도움을 줄 수, 뭐죠?
오! 다 쌌어요. 이제 딴 것도 해야 돼요.
지금 뭐 다 찾은 건가요?
아니, 딴 것도 찾아야 돼요. 초록색 괴물이 나타났어요. 초록색 괴물이, 어? 초록색 괴물? 안 돼. 목이 꺾였어요. 초록색 괴물은 제가 알기로는,
좀 쉬래요. 내일 할 거래요.
잠깐만. 초록색이 깨운, 그가 당신은 거기에 있는 것을 알고 있는 걸.
뭐요?
아, 장님의 그가 당신 부재. 아, 앞을 볼 수 없는 애나 봐요.
푸드. 100.
저 음식을 15개 찾아야 돼요.
15개 찾으래요. 네, 얼른 갈게요. 얼른 가주세요. 빨리 와주세요.
네, 잠깐만요. 조심조심해서 가야 돼요.
우리도 빨리 찾아야죠.
괴물 소리가 들립니다. 저기 괴물 봤어요, 제가. 바깥에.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네.
여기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우리도 빨리 찾으러 가죠. 빨리 오세요.
네. 여기 음식이 있어요.
음식이요?
음식을 발견했어요.
어디 있어요? 그럼 빨리 갖고 와야죠.
음식 여기 있어요.
아, 가죠. 빨리 가죠.
빨리 가요. 어떤 애가 죽었어요. 제가 봤어요.
왔어요. 아야, 내 앞에 지금 괴물이 왔어요.
아, 잠깐만요.
네.
제가 먼저 말고요. 저한테도 왔어요. 제 친구가 아까 사망한 거 봤어요, 제가. 진짜예요. 진짜 사망했어요.
네, 가시죠. 여기다 놔두는 거 아닌가요?
빨리, 빨리, 빨리.
어디죠?
아, 여기요. 여기에다가 놔두는 거야. 제가 하나 놔뒀어요.
아, 나이스. 제일 먼저 올렸어요.
여기에도 있어요. 이거는. 아, 담담이가 주스라고 했는데, 아쉽네요.
아, 오케이. 괜찮아요. 우리는 같은 팀이에요.
네, 우리는 협동해서 잘할 거예요. 그쵸?
네. Go go go!
조심조심 하면서 박스를 씁시다. 저기! 아, 이건 담담이가 하세요.
저 주웠어요.
이건 제가,
주웠어요, 저.
음식, 저도 음식을 주웠어요.
아!
아, 저는 살았어요, 그래도.
아!
당신은 죽었군요.
조심하세요.
네. Oh my God.
제가 소담이를 응원할게요.
네. 조심조심해서 극장으로 갈게요.
아빠는 너무 조심스럽게 안 하고 막 갔어요. 너무 막 지나다녔더니 죽었어요.
그래요, 그래야지. 조심히 다녀야 돼요. 여기가 극장이죠? 제가 가고 있어요. 네.
오.
누가 죽었나봐요. 조심조심 가야 돼요.
히어로, 영웅이 되세요.
담담이는 하늘에서 저를 보고 있겠죠?
예, 보고 있어요, 지금요.
요걸 넣고요.
로비. 어,
팡이가 지나갔어요.
괴물 아닌가요?
네.
다시 오고 있어요. 조심하세요.
네.
영웅이 돼야 돼요.
아주 쉽네요, 이 정도는.
네, 꼭 물리치세요.
네. 근데 눌리다가는 죽을 수가 있어요. 하나가 죽어요.
어?
복수할 수 있어요, 제가. 조심해야 돼. 조심, 조심. 오. 막 욕심 부리다가는 죽을 수가 있어. 오, 다시 온다. 내가 멈추길 잘했어. 제가 멈추길 잘했어요.
그러게요.
역시 조금씩 가야지 행운이 온답니다. 오, 박스 쓰고 가야지 행운이 와요. 조심히 갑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근데 지금 몇 명 남았나요?
뭐만 남았는지 모르겠어. 여기,
아, 2명 남은 것 같아요.
그래요?
네, 2명이서 이걸 다
저 괴물이에요. 봐봐, 저 괴물이 저기 있어요.
이 파란 괴물이, 파란 괴물이었는데 왜 초록 괴물이 또 있는 거죠?
아, 두 명이나 있어요.
아, 이래서 다른 애들 다 죽었군요.
네. 팡이도 같이 왔어요. 팡이도.
지금 플레이어가 2명이에요. 지금 이 사람이 지금 한 명이 지금 또 가고 있어요.
지금 파란색이랑 초록색이야 왔었어요, 둘 다.
네.
그런데 지금 초록색만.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긴 어디지?
지금 이 사람 앞에 지금 파란 괴물이 있고요.
네.
네.
근데 저 여기 갇혔는데요? 어디요? 여기다. 여긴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괴물들이 안 오는 거. 어?
나머지 지금 3개 찾아야 돼요.
어?
뭐야?
다 채웠어요.
뭐지?
주황이가 지금 손을 뻗어서,
어?
음식을,
뭐죠?
응? 어? 놀랐어요. 오렌지가 음식 냄새가 났나 봐요.
깬 건가요? 그럼요. 깬 거 같은데요? 2명이 남았대요. 맞죠?
보시면은 왜 여기 있는지도 알려드릴게요.
왜 환기구가 쉬기 시작했죠? 이상하네.
지금 달려가고 있어요.
요거,
생존은 2명이에요.
다시 박스 쓰고.
뭐죠?
지금 팡이가 왔어요. 지금 어떤 상황인지 봐주세요.
네.
한번 쭉 가볼게요. 오, 깜짝이야. 여기요 가야 돼요, 혹시?
퓨즈를 찾으래요.
잠깐. 유소이는 잠깐만. 극장으로 바로 가야겠다.
여기 찾았어요.
여기야.
찾았어요. <coughs> 가서 끼우세요, 이제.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오! 했어요.
어? 지금, 우와!
지나갔어요.
지금 된 거예요?
네.
우와! 정말! 숨 막히는 상황이었어요.
네. 아, 그냥 여기 있고 싶어요, 계속.
안 돼요.
잠깐.
움직이시면 안 돼요. 뭐죠? 누군가가 오렌지를 먹인 걸 잊은 것 같아요.
이 사람이 본 것 같은데. 아닐 수도 있어요.
한번 찾으러 가보세요, 이제 또.
주황색은 정해진 곳에만 가요. 오.
파란 괴물이에요.
아, 여기 무서운데요. 저 괴물이 여기서 또 나타날 수 있어서 좀 기다렸다가. 저기 주황색 괴물이 지나간다고 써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나가지 않을게요. 잠깐. 멈췄나? 멈췄네요. 그러면 다시 갑니다.
이게 무슨 소리죠?
무슨 소리죠?
빨리 움직이세요. 빨리 찾으세요.
네. 여기 또 있어요.
그렇죠. 잘했어요.
박스 한 번씩. 네, 저기 주황색이 또 있어요. 여기.
두 개 들 수 있어요? 한 번에?
네.
아.
세 개. 세 개. 세 개 더 할게요.
네.
좀 기다렸다가 할게요. 오. 누가 웃는 것 같아요.
누구 있나요? 오! 하양이가 왔어요! 시강장 떨렸어요, 진짜.
어? 잡혔어요! 이 친구 잡혔어요! 초록 괴물한테 잡혔어요!
어떡해요.
아, 큰일 났어요!
나 진짜 큰일 났네.
이제 혼자 남았어요.
관계 수 있을까요?
과연 깰 수 있을까요? 일단 그 세개 갖다 놓으세요, 빨리.
누가 오는 것 같아요.
조심하세요.
지금 주황이가 저쪽으로 가고 있어요. 혹시 제가 있는 쪽으로 따라가고.
어! 주황이에요. 주황이가 문을 뚫고 들어갔어요. 카메라 일로 보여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죠. 근데 나머지 빨리 4개 찾으러 가세요.
어떡해요. 저 이제 어떡하죠? 누구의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제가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있어요.
조심조심 할게요. 이쪽으로 다시 왔어요. 이쪽으로 다시 가볼게요. 어? 누구의? 아, 여기 이거를 웅크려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봐봐요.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오케이.
이렇게 피할 수 있어요.
네. 왜 들어가서 찾아보죠? 왜 안 들어가 봐요? 거기 찾는 게 아니에요? 웅크리 있는 곳?
네, 찾는 게 아니에요.
아.
아무것도 없어요. 조금 한번 가볼게요. 다시 이쪽이네요. 아, 뭐야, 다시 찾으러 가셨구나.
어? 괴물! 괴물 왔어요!
네. 빨리 지나가! 이 녀석아. 저 괴물이 또 나타날 수 있어요. 무슨 소리야. 또 다시 돌아올 수가 있어. 이쪽으로 피해야겠어요. 이렇게 하면 안 죽겠죠?
이렇게 하면 안 죽을 수도 있어요. 하고 있어요.
엄청 빠른 속도로 가네요.
네.
빨리 찾으러 가세요, 이제.
뭐야, 어디야? 아, 이쪽으로 다시 가볼게요. 아, 이런.
안 가본 곳으로 가봐야죠.
잠깐만요. 됐어요. 조심조심해서 가볼게요. 박스 썼다. 안 썼다.
나머지 4개가 어딨죠?
이쪽으로 가봐야겠어요. 이쪽 안 가본 것 같은데. 어디 있죠? 어? 잠깐만. 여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요? 다시 이쪽으로 가야겠어요. 무슨 소리가 들려요. 조심조심 한번 가볼게요. 이 정도. 살펴보고, 오. 오. 아, 선풍기 소리였구나.
안 가본 곳을 가서 찾아야 돼요.
아, 이쪽도 꼼꼼히 살펴볼게요.
네.
아, 여기, 저 괴물 있어요.
초록괴물 아닌가요?
네.
초록괴물이 지금 자리를 지키고 있다고요.
저긴 못 가겠어요.
무찔르세요.
물 찔릴 수 없어요.
아, 무찔를 수가 없어요.
가고 있어! 어떡해!
오나요? 온대.
아, 안 돼요.
뭐야?
죽었어요.
왜 죽지? 가만히 있었는데? 초록괴물은 그런 건가?
아, 이미 봤어 그래요. 너무 시간이 떨렸어요. 다음번에는 꼭 잘하면 좋겠네요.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아빠! 그 다음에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 정말 무서웠어요.
네, 너무 무서운 게임이에요. 여러분들도 꼭 해보시면 좋겠네요.
다음에 한번, 그때는 한번 우리 한번 깨봅시다.
네.
네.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
이 게임 꼭 플레이하세요.
네.
네, 안녕. 바이바이. 안녕.